한빈, 정이담, 양노아, 별마루반 인사.
도전상. 항상 바른 자세로 꾸준히 노력하는 도전하는 이 어린이에게 이 상을 줍니다. 자신의 일을 스스로 하며 어려운 일에도 포기하지 않는 멋진 어린이로 자라나길 바랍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이일 위례 우일 유치원 원장 이우경 대도.
차렷 인사. 뒤로 돌아 차렷 인사.
본원에서 소정의 교육을 받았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이일.
박세희.
안녕하세요. 저는 유성입니다. 친구들 학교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.
졸업증서 박태희.
그러니까 학교에 가서도 공부 열심히 하고 친구도 많이 사귀어 사랑해.
김연우.
나는 영화 만드는 사람이 되어 있을게. 감사합니다.
김연우.
안녕하세요. 저는 박세희입니다.
다음은 어린이들을